난 유패라고 함. 예, 괴린성 말리어나서. 네, 이것도 TCG 게임. 예, 를 찍어볼까 합니다. 엄마 소리를 어떻게 끼더라. 아니다, 초반에 소리가 아니다. 내가 소리 다 꺼버렸구나. 미안하다. 어떻게 쓰는 거지? 이거 적응이 안 돼. 네, 참고로 네, 일단은 네, 뭐더라? 네, 태블릿을 찍고 있는데 이 괴린성 이제 말려는 같은 경우에는 네, 성우들이 전부 일본어가 들리는데요. 네, 뭐 그런 게임입니다. <laughs> 일단은 뭐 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짤이 좋습니다. 마치 퀴라에 돌리는 줄 알았어요. 내가 좋아하는 딱짤이거든. 일단은 게임을 시작하도록 합시다. 약간 로딩 할 때마다 렉 걸리는 건데 이것만 렉 걸려요. 신기하게. <laughs> 로딩만 렉 걸려. 여기서 얼마나 여기다 내가 뭐더라 그걸 바른 건지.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마우스를 움직이는데 이렇게 뭔가 반짝반짝 터지는 게 되게 멋있어가지고 이거. 아, 참고로 제가 이제 뭐더라 카오스 뭐더라 갓 오브 하이스쿨 찍기 전에 이걸 먼저 찍으려고 했는데요. 근데 이게 삽이 서버 점검을 한 거예요.
はい。次の行動はお決まりで しょ うか。
그래가지고 제가 이때 그제 못 찍었거든요. 아이고, 소리 너무 켰네. 일단 한번 찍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서버 점검 때문에 서버 점검 그거 무조건 아이템을 줘야겠죠. 안 주네. 어, 주네. <gasps> 어머나, 나 이거 한 번도 얻어보지 않았던 걸 주셨어. 감사합니다. 엄마 미안하다. 잠시만요.
はい。特別な敵が出現しました。
그래서 엉만 하면 돼요.
速やかに排除してく ださい。
일단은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되게 제가 좋아할 만한 게임이에요. 왜 봐봐요. 움직임이 매우 이제 부드럽고 뒤에 짤도 이렇게 구름까지 움직이고
はい。新しいストー リーを検 知しました。
그리고 성우도 이렇게 계속 말해주고 정말 좋습니다.
進行可能です。
일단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TCG 게임, 즉 이렇게 덱을 맞추는 덱인데요. 일단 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좀 맞추면서 하는 덱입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맞춘 덱을 좀 보여드릴게요. 덱을 이제 뭐더라 굳이 여러분이 맞추는 것보다는 약간 좀 자동으로 맞추는 걸 약간 좀 추천드려요. 추천드려요. 일부러 꼬았어요. 여기 바로 추천 덱. 이렇게 해서 뭐 추천deck이라는 게 이렇게 가장 좋은 덱이고요. 저 같은 경우 일단 덱이 AL 덱인데 뭐 그렇게 이제 레벨들이 높지 않아가지고 그렇게 큰 공격 못 줍니다. 뭐 그런 덱입니다. 뭐 일단은 이 덱 같은 경우는 용병 같은 경우는 공격적, 부호는 방어, 도적은 맨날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약간 좀 서포, 그리고 가인은 회복, 뭐 이런 정도인데요. 저 같은 경우 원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제 하도 방어를 좋아하니까 부호로 했습니다만 부호가 그렇게 아이템이 좋게 안 떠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네, 아이템이 제일 잘 뜬 <laughs> 그거 뭐더라? 처음 이벤트로 이제 받은 아이템이 전부 다 이제 뭐더라? 용병에만 진짜 집중력이 좋게 만들어지는 것들마다 그렇게 두 개 줘가지고 그래서 일단 제 일단은 본캐가 이제 용병이 돼버렸고요. 이 덱 같은 경우 일단 덱을 일단 이렇게 샀을 때 이렇게 뽑기를 일단 뽑아가지고 네, 카드를 이렇게 덱을 맞출 수 있습니다. 잼짐 이게 미가 계속 긁는데 무시합시다. 미안하다 미안.
일단 2회 한번 뽑을게요. 그 다음에 뽑는 과정도 되게 멋있어요. 안되겠다. 됐다. 네, 이게 뽑는 과정입니다. 스킵은 안 눌러드릴게요. 아이고, 나 이거 이미 있는데. 그것도 진화까지 시켰는데. 오! 좋아, 좋아. 나 같은 이제 별로 안 시작하는 놈한테는 배우 좋은 카드지. 레어네요. 뭔 카드일까? 아, 상세 정보를 좀 봅시다. 아, 맞다. 이거 되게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서브 정보를 몸보기를 할 수 있어요. <laughs> 정말 못됐죠, 제작자가. 뭐 이런, 네, 뭐 이렇게, 이런 이제 레어까지 뽑아줬고, 운이 좋군요. 좀 이따 제가 원래 이게 뭐더라, 크리스탈이 이제 25개, 25개, 25개. 이걸 해봅시다. 아, 다 15개. 아, 15개. <laughs> 젠장. 최대한 빨리 모아둘게요. 모으는 거 쉽습니다. 뭐 일단 다시 본 거죠. 돌아갑시다. 일단 아이템 이렇게 이제 카드를 뽑아가지고 이제 덱을 맞출 수 있고요.
特別な敵が出現し ました。
아, 죄송해요. 친구 목록만 봅시다. <laughs> 나 이거 떠있는 거 정말 싫어. TC 게임 하면서 신청 알림. 승인 감사합니다. 저런 친구 해줘서 감사합니다. 아, 나 이거 떠있는 거 정말 싫어. TC 게임만 맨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떠있는 게 되게 거슬려요.
はい。
뭔가 되게 나한테 좋을 것 같은 뭐 그래가지고 일단은 탐색을 들려드릴게요.
特別な敵が出現しました。速やかに排除してください。
탐색이 제가 이거 게임을 이제 좀 그만 좀 할까 했다만 이것 때문에 지금 제가 맞들여가지고 그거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제 큐라레 좋아하는 이유가 뭔지입니까?
いる。
동작 모션 때문입니다. 보세요. 나도 순간 이거 게임하는데 큐라레 하는 줄 알았어. 큐라레가 빨리 뛰어가는 줄 알았어. 그리고 이제 탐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쉽게 이제 아이템을 얻고 막판에 이제 박스를 이제 공짜로 주는 뭐 이런 건데요. 뭐 여기서 이제 아이템 같은 거 이제 종을 얻어가지고 네, 이렇게 약간 좀 덱을 강화하는 형식 뭐 이런 겁니다. 간단하죠? <clears throat> 일단은 탐색을 일단 한번 했고요. 의미상 탐색을 했는데 뭐 일단은 이렇게 이제 탐색을 하는 것도 있고, 가장 좋은 건 이제 저희 이제 팀과 같이 이제 퀘스트를 할 수 있는 겁니다.
特別な 敵が出 現 しました。
퀘스트라 해도 그냥 거기 이제 미션 가가지고 애들이 그냥 때려잡는 건데요.
速やかに。
뭐 그걸로 어차피 TC 게임 뭐 다 그런 거죠 뭐. 시그넷 간 다음에 네, 일단은 제가 이제 원래 스페셜을 좀 많이 돌리는데 일단 여러분을 위해서 일단은 평소에 안 하던 짓을 합시다. 일단 제 프렌드들입니다. 프렌드 여기 S 같은, 일단 무조건 S는 가면 안 돼요. 왜냐면 저건 은근 약하거든. 레벨 10이 딱 적당하겠네요. <clears throat> 아이고 목소리 갈라진다. 삐끼야. 원래가 아 그리고 이제 친구를 또 다른 친구를 얻기 위해서 인연 포인트 이제 친구를 또 얻기 위해서 하고 전투를 개시합니다. 원래 이제 저 친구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이제 강한 분들이셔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좀 어려운 미션 좀 할 때 약간 좀 도와드리는 분들이고, 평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다 낮은 이제 친구를 좀 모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게임인데요. 일단은 보통 TC 게임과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draw phase가 있다는 거예요.
정말 유희왕답죠? 일단은 여기는 이제 3이 있잖아요. 이게 3이 뭐 있는지 아세요? 코스트 3. 바로 아시겠죠? 이건 누르고 때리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지정하고 전투를 개시합니다. 이게 잠복 클래스는 그냥 패스가 돼버려요. 원래 이거 콤보를 맞췄는데 어차피 불속성이어서 그냥 잡습니다. 그렇죠? 게이드. 그리고 이제 상대도 이제 때리고. 야, 불에다 물이니까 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윤회 사상. 윤회 사상이 거기서 왜 나와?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턴 1 드로우 phase가 있어. 아, 마음에 들어. 아, 행복하다. 아, 내가 유희왕을 하는 건지.
役立たず。
그리고 이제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성우가 계속 말해준다는 거예요. 때릴 때마다.
ビビビビビ
쟤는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레벨 높아가지고 금방 때려잡는 것 같고.
ビ。高いわ。
시라타카이. 안 돼! 불쌍해. 저 엄청난 스킬인데. 맞아, 제 에이스 몬스터가 지금 아직 안 뜨는데, 뭐 에이스 몬스터까지 좀 갈수, 오, 가겠군. 아, 안 가겠다. 피통이 좀 짧다. 이게 아마 노란색 거까지 있나? 나왔다! 내 에이스 몬스터. 좀 약하게 좀 가야겠네요. 아니다. 검을 때리자. No no, 검을 때리자. 오케이. 일단 여기 이제 때리는 부분은 이제 마음대로 여기 정해놓은 걸 때릴 수 있고, 평소 같은 경우 여기 하나밖에 못 때려요. 어머, 있다. 오케이, 검 때리려고 했는데 제발 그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졌어. 내 에이스 몬스터 못 보여줘. 이게 이제 코스트는 이제 한 턴마다 제부터 1씩 늘어나거든요. 아마도 근데 제 에이스 몬스터는 코스트가 뭐예요? 아, 두 번째 에이스 몬스터로 가자. 임금님 갑시다.
この役立たず。
일단은 이제 무조건 이제 저한테 이제 필요한 서포트 카드를 이제 전부 다 발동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공격 타임이더라고요, 보니까. 나 이거 성우분 되게 마음에 들어, 목소리가. 네, 검도 격파되면서 보스도 격파되었습니다. 뭐 일단 아쉽게도 골드는 안 나, 골드 쪽 카드는 안 나왔는데, 뭐 일단 이런 게임이에요. 쉽죠, 게임이? 예! 레벨업도 빨리 하고, 오, 아이템은 그렇게 나쁘 저조하지 않고 친구 신청하고 하고, 네, 뭐 이런 게임인 거 바로 아시겠죠? <laughs> 이렇게 해서 저는 일단은 훈련 내용으로 이제 퀘스트까지 클리어까지 해줬고 개이득이구먼. 영상까지 찍으면서 다음 퀘스트만 좀 봅시다.
はい。特別 な敵が出現しました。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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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速やかに排除してください。
no, no. 뭘 줄까요? 아,
はい。新しいストーリーを検知しました。
아따리나
進行可能です。
안 따라할게요. 죄송합니다. 일단 탐색만 한번 더 돌릴게요. 이게 이제 탐색이 제가 이제 하나 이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대신에 약간 좀 도움을 많이 주기 때문에 무조건 하나 문자 제가 발동해야 합니다.
タイマ
마음에 안 놓이거든. Go go go. 이거 EXP, 골드, 골드, EXP, EXP, 골드, EXP, EXP, 골드. 오케이! 퀘스트 안 나왔다. 게이드. 퀘스트 나 필요 없는데. 이 아이템은 모르겠다. 아, 별로 안 좋은데 저거. 왜냐면 저거는 이제 제가 이제 레벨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건 이제 레벨업이 아니라 이제 진화여가지고 뭐 일단 이렇게 대충 이제 좀 돌리는 방법을 보여드렸고, 그 다음은 또 좀 더 큐어하게 돌려야 하는데 <laughs> 빨리 빨리 해야겠다.
はい。特別な敵が出現しました。速やかに排除してください。
덱을 이제 뭐더라 강화, 그러니까 이제 덱을 이제 얘네들의 이제 자체 레벨은 이제 무조건 강화를 해야 합니다. 일단은 여기 이제 아주 좋은 카드를 얻었기 때문에 제 에이스 몬스터한테 바로 그냥 발라보도록 하겠고요. 근데 레벨이 올라가는 게 되게 짜요. 아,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올릴 수 있습니다만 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약간 좀 한 번에 이게 이제 여러분이 많이 이런 게임을 많이 하시면 좀 아실 거예요. 이런 같은 경우에는 레벨이 낮을 때 이렇게 큰 레벨을 올리면 약간 좀 돈을 좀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미 레벨 18까지 올리고 30까지 하면 이제 약간 좀 자금으로 약간 좀 매우 좀 제가 이제 버티기가 힘들기 때문에 네, 일단은 그냥 간단히 다른 걸로 이제 할 수 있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다시 강화를 돌리고 죄송. <laughs> 일단은 제가 지금 빨리 레벨업을 시켜야 하는 게 있거든요. 삼성 중에 어디냐? 삼성 중에 삼성 성 중에 여기 있다. 이놈인데요. 얘가 no no. 저거 누르면 안 되지. 저건 아껴야 돼. 아, 맞다. 대신 이건 써도 돼요. 이거는 이제 경험치 이제 인 캐릭터가 아니네. 경험치 전용 캐릭터가 아니구나. 미안하다. <laughs> 경험치 전용이 아니었구나. 이것도 아니네. 이건 맞다. 왜냐면 이제 원래 이제 이건 150인데 얘는 이제 500을 주니까 이거 맞고요. 이게 원래 이제 이거는 뭐더라 그건데요. 이제 뭐더라 이제 그걸 뭐 그거 뭐시 뭐라냐 뭐 그걸 <clears throat> 올리는 건데 그 제가 이제 진화시킬 때 쓰는 건데 너무 많아가지고 다 경험치를 바꿔버립시다. Yes! 뭐 그래도 이거 이제 이거 마침 딱 진화까지 보여줄 수 있네. 아, 좋아 좋아. 영상을 잘 쓰. 아, 영상신이 나한테 오늘 도움을 많이 주는구만. 딱 이렇게 레벨 30까지 막 주고 이렇게 아이템도 빨리 얻고 그 다음에 진화.
이제 강화를 했으면 이제 레벨 이제 딱 맞추면 이제 진화 아이템 같이 다 모이면 네, 그 몬스터 진화하는 게 가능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이제 진화를 위해서 일단은 진화를 위해서 이렇게 몬스터 맞췄는데 진화 소재는 이렇게 그냥 여기 있는 거 이제 자동으로 써 있어요. 이런 걸 이렇게 모아두면 합성 개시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자신의 몬스터가 더욱 강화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거 안 누를게요. 터치 안 할게요. 오,
俺にあるのはこの力だけだ。
개간지. 오, 개간지. 되게 개간지. 오, 진짜 간지다 이거. 와, 캐릭터 마음에 드네 이거. 이게 뭐더라, 그렇게 데미지는 좋지 않은데 뭔가 캐릭터 되게 멋있어가지고. 봐봐요. 봐봐요 이게. 제가 이제 이런 캐릭터 되게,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 그래서 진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일단은 이제 덱 수도 약간 좀 뭐더라 카드 수도 줄이고 겸사겸사 이제 좋은 카드도 얻고, 게다가 이제 저 덱은 아직도 제가 이제 본덱을 좀 쓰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강화를 좀 해봤고요. 뭐 이런 게임입니다. 일단은 가장 좋은 건 퀄리티. 뭔가 이제 이 게임은 진짜 퀄리티가 되게 좋다는 점. 네, 어떤 게임과 달리 퀄리티가 매우 좋고, 그리고 이제 퀘스트만 있는 게 아니에요.
特 別な敵が出現しました。 速やかに排 除してください。
스토리라는 것도 있거든요. 메인 스토리, 서브 스토리로, 메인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원래 이 게임의 자체가 이제 그 스토리잖아요. 퀘스트 하면서 그 스토리 얻는 게 아니, 그 퀘스트를 하면서 네, 그 스토리를 깨는 게 아니라 스토리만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스토리를 좀 깰 수 있는 형식이 약간 좀 마음에 들고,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서브 스토리 해가지고 서브 스토리인데요. 서브 스토리로 이제 하면 약간 좀 카드를 얻는 게 좀 어렵다 싶어가지고 이제 좀 포기를 하려 했는데, 그렇게 카드를 얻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はい。特 別 な敵が
일단은 서브 스토리는 이렇게 이제 캐릭터에 대한 걸 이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서브 스토리를 좀 깨는 건데요. 일단 가장 좋은 점은 일단 하나만 이제 대충 하나 들어가서 웃어 들어가자 그냥. 오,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메인 스토리, 메인 이제 퀘스트만 깨면 이렇게 이제 계속 이제 개방 조건이 풀리면서 보세요. 개방 조건이 되게 간단해요. 서브 스토리만 이제 제 메인 스토리랑 서브 스토리만 이제 메인 퀘스트랑 서브 스토리만 이렇게 깨면 이렇게 쉽게 쉽게 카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보너스를 이렇게 쉽게 쉽게 카드를 이제 좋은 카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점에서 이제 서브 스토리가 매우 마음에 들고 쉽게 이렇게 이제 쉽게 아주 쉽게 잘 말하자. <laughs> 아주 쉽게 이렇게 좋은 아이템 얻을 수 있고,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짤이 예뻐. <laughs> 짤이 예뻐. 아시잖아요. 저 짤 좋아. 저는 이제 짤 보고 게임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RPG 게임도 잘 못하고 뭐 그런 건데 상관없어.
はい。特別な 敵が出 現しました。
어차피 짤만 좋으면 돼. <laughs> 빙글이 돌리는 거 보거라.
速や かに排除してください。
재밌지 않니? 맞아, 뭐 어차피 이제 소개권 다 소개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 굳이 뭔가 약간 좀 이 게임이 이제 TCG 게임이 약간 좀 단점이죠. 뭔가 게임을 해서 웅장한 걸 좀 보여드릴 수 없다는 게 좀 안타까운 점인데, 뭐 그거까지 가려면 말하면 안 되죠. 솔직히 말하자면 그거는. 뭐 마지막으로 이제 부스터 뽑기를 해가지고 삼성 이상 카드 해가지고 좋은 카드 나오길 빌면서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합시다. 안 나오면 약간 좀 슬프긴 하다만 안 나올 필이네. 왜냐면 저거 이제
金 以 外はい らん。
좋은 카드 나올 땐 저거 이제 골든색이어가지고.
じゃれてくるな。
근데 뭐 효과가 뭐냐 너. 508에 389. 서브 캐릭터를 봅시다. 55kg네. <laughs> 미안하다. <laughs> 미안해, 미안해. 일부러 본 게 아니야. 아, 이거 정말 카드 게임이 나쁘다니까. 왜 이렇게 처음에 써가지고. <laughs> 미안해 죽겠네. 뭐 어쨌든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제 삼성 캐릭터도 얻고 뭐 그랬다고 합니다. 한국 카드는 2탄 나왔네? 오. 그 대신 이 게임은 현질 안 할 거예요. 내가 큐라를 현질해가지고 이 게임에서 현질할까 생각하는 분들에 대비해서 말했는데 난 현질 안 할 거야 이 게임한테. 내가 오직 현질만 게임은 큐라레 뿐이요. 나중에 돈이 남아돈다면 혹시 모를까. 그렇다고 합니다. 뭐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영상 마칠게요. 그럼 제발.
はい。特別な敵が出現しました。
나 일단 성우들이 되게 마음에 들어.
速や かに排除してください。
아, 그게 이제 맞다. 이제 용병 아서 뭐 그렇게 용병 그게 다 아서들 있잖아요. 성우들 되게 멋있는 성우들이에요. 일본 중에서.
いる。
어쨌든 마무리 그냥 이걸로 집시다. 뭔가 애매하게 지금 애매하게 끊겨가지고 지금 다시 하는 건데 마무리는 역시 이걸로 하는 게 낫겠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모션으로 보물까지 딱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오, 이 분야는 되게 좋은 카드 많이 나오는데? 아, 좋은 돈이 많이 들어왔군. <laughs> 개이득이야. 나 좀 돈 많이 필요했는데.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얍! 아, 눌러버려서 잘못 눌렸어. <laughs> 그럼 뭘 앞에 로고까지 보여드리자.
はい。特別。